오늘은 회복력의 시대 파트 3 진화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스탠리 홀링이라고 아주 유명한 학자예요. Resilience, 회복력의 개념에 대해서 맨 처음으로 깊이 있게 말씀을 하는 분입니다. 아마 이분 얘기는 얘기하면서 나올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리프킨의 책이 결코 쉬운 책은 아니에요. 근데 전체를 통독을 하고 나니까는 그 프레임이 잘 보여요. 이게 파트 1은 주로 열역학 얘기입니다. 엔트로피 얘기예요. 에너지는 항상 뜨거운 곳에서 차가운 곳으로 움직인다. 또 응집된 곳에서 분산된 곳으로 간다. 질소에서 무질소로 흐른다. 이게 열역학 제2법칙인데 이걸 이용을 해서 우리 사회가 위기에 처하게 된 그 원인을 얘기를 해주는 책입니다. 그 챕터입니다. 그리고 제2부는 enclosure 얘기예요. Enclosure 얘기는 잘 아시겠지만은 처음엔 그 땅을 이렇게 갈라서 넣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자본주의 사회가 발전하면서 시간에 대한 enclosure, 공간에 대한 enclosure, 유전자 풀에 대한 enclosure, 그 우주에 떠다니는 그 전자계 스펙트럼까지도 이런 enclosure 운동이 일어나서 거의 지구의 거의 모든 부분이 상품화에 성공한 것 같은데, 그 결과적으로 삶의 현실이 더 바빠지고 피곤해지고 양극화 상태에서 또 양극화로 흘러갔잖아요, 사회가. 그리고 또 많은 사람이 빈곤해지고, 또 인류가 많은 그 선진국의 인류가 대부분 평생 빚을 지고 고되게 살게 된 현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의 생존까지도 염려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위태로워진 현실에 대해서 전에 요 전번에 얘기가 된 겁니다. 오늘 제 3부는 진화에 대한 얘기. 이 진화를 어떤 그 생태학적인 진화, 생물학적인 진화를 좀 더 깊이 있게 다룬 얘기고, 마지막 그 챕터는 효율성의 시대에서 회복력 시대로 진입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회 거버넌스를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biophilia, 이제 단순히 이제 인권 차원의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 생명권 차원의 얘기를 하지 않으면은 우리 모두가 멸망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biophilia, 생명의 시대를 열어가야 된다. 이런 그 큰 줄기로 얘기가 진행됩니다. 상당히 좀 어렵지만은 이걸 제가 몇 번 읽어보면서 생각을 한 거는 말이에요. 야, 이게 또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스메타나의 강물이라는 노래인데 그런 그 명곡을 듣는 기분이에요. 굉장히 웅장한 즐거움을 느낀다 그럴까? 굉장히 아름답고 현란하고 아주 역동적인 책이 아닌가. 근데 내가 설명을 잘 못 들어가지고 미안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 사진은 많은 사람들이 이거 이용을 하는 우센이라는 사람이 그린 그림이죠. 예, 공허감을 표시하는 그런 그림. 현대인이 굉장히 물건도 많이 쓰고 버리고 비행기 타고 여러 가지 다니고 그러는데 대부분 사람들에게 마음속에 느낌을 그린 거예요. 공허감. 그 사람들이 왜 공허감을 느끼게 되느냐? 거기에 대해 얘기하기 위해서 먼저 그 챕터 3장에서는 자아에 대한 개념을 얘기합니다. 단순한 자아가 아니라 현대 과학, 현대 첨단과학이 얘기해주는 모든 그런 논리에 의해서 셀프를 규정한 거예요. 옛날에 불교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제법 무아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모든 존재에 아가 없다, 내가 없다. 내가 있는데 내가 없다, 이런 아주 어려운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거에 대한 과학적인 해설 같아요. 이 사람이 먼저 그 존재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해보자. 이게 존재가 대상과 구조에서 이제는 과정과 패턴으로 바뀌고 있다. 존재에 대한 느낌이 이게 어려운 말인데 과학적인 용어가 돼서 그래요. 이걸 쉽게 말하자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조직은 변한다. 우리가 먹는 음식, 숨쉬는 공기는 우리의 살과 뼈가 되고 살과 뼈의 순간적 요소는 매일 또 몸 밖으로 배출돼요. 그래서 한 6개월만 지나면 우리 몸의 상당 부분이 바뀌고 한 1, 2년 지나면 거의 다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내가 아니다. 생물학적으로 보면 그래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는 끊임없이 물이 흐르는 강에 있는 소용돌이일 뿐이다. 우리는 머무르는 무엇이 아니라 스스로 영속하는 패턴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우리나라 그 시에도 이런, 특히 한시에 말이에요. 이런 개념의 시가 많이 나와요. 사실은. 자아 개념을 고정적인 자아로 생각하지 말라 이런 얘기죠. 또 프리츠 카프라의 얘기를 들어서 양자론이라는 이론이 있잖아요. 양자론에서는 우리에게 우주를 물리적 개체의 집합이 아니라 통일된 전체의 다양한 부분들이 모여서 만드는 복잡한 관계의 그물망.
네트워크로 본다. 그러니까 우리 삶 자체가 그냥 내가 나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그렇게 보면 내가 안 보이고 전체, 과거, 현재, 미래 이 전체 속의 그물망 속에서 나를 봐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불교의 그 인드라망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사실. 이걸 과학적으로 풀어놓은 얘기더라고요. 그래서 현대적 관점에서는 말이에요. 자아라는 거예요. 순간적으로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각 순간은 사실 문제를 분류하는 방법일 뿐이다. 이걸 모든 거를 상당히 어려운 얘기인데, 내가 내가 아니다. 내가 생각하는 내가 아니다. Ecological self, 생태학적 자아라는 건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게 we are each an ecosystem. 우리는 저마다 다 생태가다. 또 우리 몸에는 말이에요. 우리 몸속에는 강력하지만 보이지 않는 미생물의 왕국이 있다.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내 몸속이 작은 우주라는 거예요. 또 우주에는 내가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건 아닌 수조의, 수조, 수십조의 미생물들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는 거는 다양한 인간 미생물체의 접합이지 내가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생물학적 그런 얘기입니다. 챕터 8, 챕터 8은 그 새로운 진화에 대한 얘기예요. 진화론. 다윈의 진화론을 좀 더 발전시킨 그런 개념이죠. 그런 개념이에요. 이걸 어떤 생체 시계와 전자기장의 이론을 빌려가지고 설명을 했어요. 생체 시계라는 거는 잘 아시겠지만 이런 거예요. 우주의 리듬에 맞춰라. 다시 말하면 우리 지구가 태양이 있고 태양 주위를 지구가 도는 거 아니에요. 거기에 따라서 철새도 움직이고 바닷물도 움직이고 높낮이 조류가 생기잖아요. 조류 간만의 차이가 생긴다. 그리고 곰은 곰의 그 지구의 리듬에 따라서 곰이 살고, 지구의 리듬에 따라서 고래, 바닷속에 고래가 살고, 모든 게 이 지구의 우주의 리듬에 따라서 살아가는 거고, 우리 몸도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가령 우리 나 자신만 해도 밤에 늦게 핸드폰을 자주 본다. 밤 늦게. 그렇게 되면 말이야, 밤에 잠을 못 자요. 이게 생체 리듬을 흔들리는 거거든. 그럼 이게 그 다음도 지장이 있다. 우리 아이들은 더 말할 거 없고. 그래서 우리 삶 자체 전체가 이런 거 거대한 우주의 리듬을 파괴한다는 얘기. 다시 말하면 환경이 급격하게 위기, 지구 어떤 그 위기가 부닥치게 되면은 지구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바닷물 해류가 바뀌잖아요. 바닷물 해류가 바뀌면 어떻게 돼요? 바다 생물 전체가 위태로워지는 거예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생체시계라는 건 우주의 리듬에 맞춰야 한다는 걸 갖다 과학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개념을 설명하는데, 우리가 생명을 설계할 때는 전자기장과 생물학적인 패턴을 얘기하는데 좀 어려운 얘기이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그 마지막 3부의 마지막 파트는 과학적 방법론에 대한 얘기예요. 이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resilience 얘기를 합니다. 스탠리 홀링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 사람이 야생으로 돌아가는 지구에 대한 새로운 과학 얘기를 쓴 거예요. 이분은 카나다 생태학자예요. 플로리다 대학교의 그 저명한 학자이고 생태학 교수인데 생태경제학이라는 부분을 창시한 분이에요. 이분을 갖다가 그 버즈 홀링이라고 그랬어요. 버즈가 무슨 얘기냐면 윙잉하는 소리잖아요. 벌이 날아다닐 때 윙잉하는 소리가 버즈인데 인간들의 위험을 벌이 윙잉돼서 그 알려주듯이 말이에요. 그런 뭐 생태계의 위험을 알려주는 그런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버즈 홀링이라고 한 겁니다. 참 내가 좋아하는 분입니다. 홀링은 이렇게 제시했다. 생태계의 움직임을 두 가지 속성으로 정의할 수 있는데 바로 회복력과 안정성이다. 그의 논지는 단순하고 정연하고 자연을 움직이는 관계의 복잡성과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인간종의 상호작용에 대한 탐구를 주저하지 않았다. 이 회복력 이론은 심리학, 사회학, 정치학, 인류학, 물리학, 화학, 생물학, 공학 등 거의 모든 학문 분야를 확산했다. 이 resilience가 단순한 resilience가 아니라 이 인간사회, 인간사뿐만 아니라 자연의 모든 생태계, 그리고 지구의 어떤 상처까지도 치유할 수 있는 기본적인 통찰을 제공했다는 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굵은 글씨를 보면 말이에요. 따라서 다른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선택해야 할 주요 전략은 효율성이나 특정한 보상의 극대화가 아니라 유연성의 유지를 통한 지속성의 확보가 되어야만 한다. 그러니까 이게 효율성과 그리고 적응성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올림픽만 해도 올림픽 우리나라가 상만 타면은 군대도 남자는 면제해주고 뭐 여러 가지 혜택을 많이 준다고 고생했으니까. 근데 그런 전략은 좋지 않다 이런 얘기예요. 인센티브 전략도 적당해야지 너무 지나치면 안 된다.
균형을 깨뜨린다. 이런 얘기. 그래서 어떤 그 유연성의 유지를 위해서, 다시 말하면 그 우리가 효율성이 아니라 유연성으로 적응성으로 나가려면은 좀 더 유연한 사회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하는 이론적인 배경을 얘기한다는 겁니다. 이게 위대한 분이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사회를 볼 때 적응성에서, 아니, 효율성에서 유연성으로 나간다, 적응성으로 나간다는 거는 모든 산업뿐만 다 그렇지만 말이에요. 플라스틱 산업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플라스틱뿐만 아니라 석유도, 다른 철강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산업이 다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석유를 바다나 육지에서 추출해낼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걸 운반을 한다. 그러면 공장에 판매를 하면 공장에서는 또 상품을 만들고 그걸 또 유통 시스템에 맡기고 유통해서 소비자한테 간단 말이에요. 이런 관념인데 현재까지는 효율성으로 이렇게 운영을 했는데 이 현 이코노미스트들이 얘기하는 그런 효율성이라는 거는 소위 그 negative externality, 내부적인 부정적인 외부 효과에 대해서 전혀 고려를 안 하고 살아온 거예요, 이때까지. 그러다 보니까 지구 기온이 올라가고, 바다 뒤집히고, 해류가 바뀌고, 그래서 엘니뇨가 자꾸 늘어나고, 소위 제6의 멸종을 받게 된 게 이런 그 효율성만 생각을 하고 이 지구 리듬, 자연의 리듬에 적응을 하지 못한 데 나오는 거다. 이런 걸 갖다가 확실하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이거 그렇지만 인간에게는 말이에요. 적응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과연 현재 우리 인간종의 적응 역량이 지구 온난화가 지구 물의 순환을 바꾸는 속도를 감당할 수 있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 시대의 근본적인 의문이다. 이 의문을 해결하기 위한 책이 리프킨의 회복력 시대라는 책입니다. 두 달 반 전 얘기죠. 그러니까 신문, 연합통신 다 났어요. 이 뉴스가. 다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 미국 플로리다주 남부 바다 얘기인데, 그 미국 국립해양대 대기청 산하의 어떤 그 연구기관이 있어요. 바닷물 온도를 재는. 여기서 금년 그 7월 24일이죠. 그러니까 두 달 반 넘어, 두 달 반쯤 됐죠. 두 달 반 넘었나? 마이애미 남쪽, 플로리다에 있는 그 마이애미 남쪽 약 64km 떨어진 바다에서 수온을 측정을 해봤더니 섭씨 38.4도예요. 우리가 목욕탕 가면 말이에요. 아주 열탕 아니라 온탕 온도가 38도예요.
안에 바닷물 온도가 38도라면 미치는 온도 아니에요? 근데 이틀 동안 계속 측정해서 이렇답니다. 제가 바닷물을 뒤져보니까 산호가 다 새해졌고, 그 신문, 뉴스 이렇게 다 나왔는데, 그렇게 이걸 갖다가, 온실화, 기후 온난화 때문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깊이 있는 이런 통찰을 얘기하는 거 아니라 그냥 이런 현상을 얘기했는데, 얼마나 위험한 겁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만들어진 거는 결국 왜 그런 거예요? 리프킨이 얘기하기에는 프란시스 베이컨의 생각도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데카르트, 그 다음에 뉴턴, 이게 다 잘못됐다. 여기에서 해방되기 위해서는 열역학 제2법칙, 아까 말한 대로 말이에요. 그런 열역학 제2법칙에 따라서 세상을 다시 봐야 되고, 나 자신의 그 self, the ecology, 생태학적 좌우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지구가 모든 사람의 필요는 충분히 채울 수는 있지만 어느 한 사람의 탐욕도 채울 수 없다. 이게 간디가 한 얘기인데, 이 얘기를 하면서 리프킨의 3장 챕터를 끝을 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사진을 보면서 뭘 느끼세요? 철창에 갇힌 인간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런 답답해진 모습이에요. 이게 감옥이에요. 인간의 처음에는 이게 enclosure 활동을 해가지고 모든 걸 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상업화시켜버렸잖아요. 전파까지도 전부 상업화시켜버리고, 유전자는 물론이고 알고리즘까지 전부 다 상업화시키다 보니까 이게 잘 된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철장 속에 갇혀버린 거야. 그러니까 공허함을 느끼죠. 이런 사회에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이론을 좀 어렵지만은 이 책에 쓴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좀 어려운 얘기를 했는데 다음 주에 얘기할 거는 우리가 어떻게 이런 거 철창에서 탈출해서 소위 인간다움을 살 수 있느냐. 우리 시니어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말이에요. 세잔느의 말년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이분이 페인트로 소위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힘이, 손에 힘이 떨어지니까는 이렇게 종이로 접어서 어떤 그림을 그렸잖아요. 이렇게 죽을 때까지 행복하게 만족감을 살아갈 수 있게끔, 응? 하기 위해서는 우리 시니어 라이프의 시니어의 how 우리가 well-aging도 중요하지만은 well-aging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이 지구적 위기에 대해서 같이 동참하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의미로 이 그림을 말씀 보여드렸습니다. 이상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